곧 예배가 시작됩니다. 성경책을 가지고 예쁜 자세로 앉아 예배를 준비하세요. 이수진 선생님께서 시작기도 해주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주일을 기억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영광 돌리고자 이 자리에 모두 모였습니다. 교회에서 예배하는 친구들이나 또 가정에서 예배하는 친구들이나 우리 모두가 다 몸과 마음을 다하여 기쁘게 드리는 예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양 시간이에요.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신나게 주님을 찬양해요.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부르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기도드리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서로 사랑해요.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말씀 들으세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우리 앞에 누가 서리요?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승리를 얻었네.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어디든 가리라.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언제고 살리라. 예수님을 따라 나아갈 때 밝은 태양 빛이 비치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 밝은 내일 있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마귀는 쫓긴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병마는 쫓긴다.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누가 나를 괴롭히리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악마는 쫓긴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다해 주 찬양하리. 힘을 다해 주 찬양하리.
내 생명 다해 내 힘을 다해 모든 소망 주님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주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다해 주 찬양하리 힘을 다해 주 찬양하리.
내 생명 다해 내 힘을 다해 모든 소망 주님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주 안에 있네. 주 안에 있네 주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수진 선생님께서 므비보셋의 이야기를 해주실 건데요. 능력 있는 삶의 출발을 주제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약속을 지킨 다윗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 시편 이십칠 편 일 편을 한번 같이 펴보도록 할게요. 시편이 어디에 있어요? 구약 성경에 있죠? 구약 성경 시편 이십칠 편 일 절 말씀을 함께 볼 거예요. 앞부분은 조금 생략하고 뒷부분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여러분 이거 우리 많이 암송했던 말씀이에요. 안 보고도 할 수 있는 친구 있을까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하나님은 내 생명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두려울 게 하나도 없다는 얘기죠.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섭고 두려운 거 있죠? 하나씩 다 있죠? 열 개 있는 사람도 있어요? 선생님은 깜깜한 밤에 혼자 있는 건 진짜 무서웠어요. 근데 신기한 건 엄마 아빠가 안 계시면 밖이 환한 낮인데도 집에 있는 게 그렇게 무섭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무섭고 힘든 시간들을 어렵게 견뎌냈던 성경 속에 아주 불행한 왕자가 한 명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사울 왕의 손자 므비보셋 왕자예요. 선생님 생각에는 성경 속에 많은 왕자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 므비보셋이 가장 좀 불행하고 슬픈 왕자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사울 왕의 아들이 요나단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 요나단은 다윗의 가장 친한 친구였고 다윗 왕을 살려주기 위해서 끊임없이 다윗 왕을 구하고 도왔던 아주 소중한 친구였어요. 물론 사울 왕이 다윗을 너무너무 괴롭히니까 요나단이 너무 미안한 마음에 더 열심히 사, 다윗, 다윗을 도왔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요나단은 정말 다윗 왕에게 둘도 없는 친구였어요. 그런 그 요나단에게 아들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므비보셋 왕자였어요. 그런데 사울 왕과 요나단 모두가 전쟁에 나가서 목숨을 잃고 다 죽게 되고 말씀에 나오죠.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함께 죽었어요. 모두 다 할아버지도 아버지도 함께 죽고 너무나 쓸쓸하게 남겨졌던 그런 왕자였어요.
그 성에는 쓸쓸하게 남겨져 있던 므비보셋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므비보셋은 그대로 남아있을 수 없었어요. 빨리 도망가야 했어요. 유모는 아기를 들고 뛰다가 그만 아기를 땅바닥에 덜퍼덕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아니, 이를 어때? 왕자님! 그래도 때는 늦었어요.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 올 때에 그의 나이가 다섯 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그 얘기는 다리를 너무 많이 다쳐서 다시는 스스로 혼자 걷지 못하게 됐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다섯 살부터 므비보셋은 목발을 짚고 이렇게 다리를 절며 생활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므비보셋은 떳떳하게 나설 수가 없었어요. 백성들 모두가 다 사울왕을 미워하고 있었기 때문에 므비보셋이 살아있다는 걸 알게 되면 모두 다 므비보셋을 죽이려고 했을 거예요. 그래서 몰래 숨어서 근근히 어렵게 생활하고 있었어요. 이스라엘의 새 왕이 된 누구? 다윗. 다윗은 왕이 되고 나서 나라를 정말 아름답게 잘 다스렸어요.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다윗에게는 가장 친한 친구였던 요나단과의 약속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다윗은 얼른 요나단의 가족이 살아있나 알아보기로 결심했어요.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사랑하는 친구 요나단의 형제라면, 요나단의 아들이라면 다윗은 얼마든지 다시 감싸주고 적이라도 사랑해줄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울의 집에서 종으로 있었던 시바라는 사람을 불러서 묻기 시작했어요. 네가 시바라는 종이냐? 예, 저는 당신의 종입니다. 사울의 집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사람이 있느냐? 내가 그 사람을 찾아서 잘 돌봐주려고 하니까 네가 좀 찾아볼래? 요나단에게 아들이 하나 있는데 다리를 심하게 다쳐서 다리를 저는 자입니다. 시바는 다윗왕의 명령을 따라서 므비보셋 왕자를 찾으러 왔어요. 어떻게 내가 여기 숨었는지를 알았을까? 날 죽이려는 걸까? 덜덜덜 떨고 있는 므비보셋에게 시바는 왕의 명령을 전했어요. 다윗 왕이 당신을 거두려고 하니까 걱정하지 말고 따라 나서시오.
다윗 왕은 약속을 지켰어요. 므비보셋을 자기의 아들처럼 생각하고 므비보셋을 잘 키우기 위해서, 잘 므비보셋을 살피기 위해서 왕궁으로 불렀어요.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아버지 요나단과 정말 친한 친구였어. 내가 이제부터 너에게 은혜를 베풀려고 한다. 내가 너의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 모든 재산을 다시 다 너에게 줄 것이다. 그리고 너는 항상 매일매일 나와 함께 내가 먹는 식탁에서 맛있는 음식을 같이 나누어 먹게 될 거야. 아무 걱정하지 말거라. 다윗 왕은 므비보셋을 일으켜 세우고 므비보셋에게 많은 재산을 주고 또 함께 늘 식사를 했어요. 물론 므비보셋은 너무나 다윗 왕의 은혜가 감사했죠. 므비보셋은 죽을 줄만 알았는데 이렇게 자기를 구해준 왕이 너무나 감사했어요. 절대로 다윗은 요나단을 잊지 않았어요. 비록 사울과 요나단이 모두 다 죽고 났지만 그의 아들 므비보셋을 데려다가 이렇게 함께 가족같이 자기의 아들처럼 살피고 또 거두어 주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끝없는 많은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실 때 바로 이런, 이런 마음이세요. 하나님과 우리는 정말 먼 곳에 떨어져 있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많은 죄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 곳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 이곳은 정말 너무 많은 거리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갖고 있는 많은 죄는 하나도 눈에 보이지 않으셨어요. 마치 자기를 그렇게 괴롭혔던 사울왕을 전혀 개의치 않고 므비보셋을 받아들였던 다윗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죄 많은 우리에게로 보내주셨어요. 그분이 누구죠? 네, 예수님이시죠? 근데 예수님을 보내주시기만 했나요? 아니죠. 그 사랑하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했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다시 무덤에서 살아나게 하셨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 많은 사랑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아무리 죄가 많건, 우리가 어떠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달아나려고 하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주세요. 그리고 가장 큰 거, 우리에게 하늘나라를 주셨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우리는 정말 능력 있게 살아야 돼요. 므비보셋이 다윗을 만났을 때 어떠, 어떻게 변했죠? 숨어 지내는 거지와 같은 모습이었지만 다윗, 다윗에게 돌아가서는 왕과 같이 살았어요. 왕자처럼 살았죠. 같은 식탁에서 함께 식사를 하면서. 가끔 여러분, 우리는 어떨 때 있어요? 나보다 힘이 세고 큰 친구 보면 무서울 때 있어요. 그리고 또 가끔 내 머리는 왜 이렇게 나쁘지? 테스트 결과를 보고 실망할 때도 있어요. 또 가끔 나의 불편함을 놀리는 친구들 때문에 속상할 때도 있고, 또 가끔은 교회를 다녀서 친구들이 나를 별로 안 좋아할 때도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런 어려움들은 므비보셋이 겪었던 것 같은 그런 어려움이 아니에요. 엄마 아빠가 모두 돌아가시고 또 다리에 장애를 입고 숨어 살아야 했던 므비보셋은 정말 정말 불행하고 슬펐어요. 그렇지만 다윗을 만났을 때 정말 강하고 힘 있는 왕자와 같은 삶을 살 수 있었어요. 바로 오늘의 말씀. 여호와는 여러분의 생명의 능력, 여러분이 살고 있는 모든 삶에 다 커다란 능력이고 힘의 근원이세요. 그래서 아무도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서 죄가 사라지고 나면 그 다음에 우리는 뭘 했죠? 그렇죠. 복음을 전했죠? 그리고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가르쳐 주기로 우리 약속했죠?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은 너무나 불행하고 힘들고 어렵게 살지라도 하나님을 만나야만 우리가 왕과 같이 왕자와 같이 살 수 있기 때문에 므비보셋처럼 너무나 두렵고 힘든 일들을 많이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해야 해요. 여러분, 내 친구들에게도 다윗 왕과 같은 힘 있는 하나님을 가르쳐 주세요. 그래야만 우리가 받았던 그 사랑과 우리가 받았던 그 용서를 친구들도 모두 다 받고 모두 다 천국까지 갈 수 있어요. 너무나 불행했던 왕자 므비보셋이 다윗을 만나서 행복한 왕자가 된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복음을 전해서 다른 모든 여러분이 아는 친구들과 함께 행복한 왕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가 성경 속에서 가장 힘들고 슬픈 왕자였던 므비보셋 왕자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러나 므비보셋은 힘들고 어려울 때에 다윗왕을 만나서 진정한 사랑을 배우게 되었고 또 어렵고 힘든 시기를 잘 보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에게도 다윗왕과 같이 어려울 때마다 도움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우리 친구들이 늘 하나님을 바라고 믿고 의지하며 기도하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김하은 어린이가 봉헌기도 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켜주셔서 교회 갈 수 있어 너무 좋아요. 우리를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일에 소중하게 사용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여러분, 바이러스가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우리 모두가 서로의 건강을 위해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바이러스를 이기고 우리가 적은 숫자지만 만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몰랐던 친구들을 위해 다시 한번 광고할게요. 주일학교 예배는 영아부와 함께 열한 시에 교회에서 드려집니다. 다음 주 대표 기도는 정영미 선생님, 봉헌 기도는 김리암 어린이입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Yeah. Hey, yeah. Here we go. Every move I make, I make in you. You make me move, Jesus. Every breath I take, I breathe in you. Every step I take, I take in you. You are my way, Jesus. Every breath I take, I breathe in you. Singing.
Every move I make, I make in you. You make me move, Jesus. Every breath I take, I breathe in you. Yeah, every step I take, I take in you. You are my way, Jesus. Every breath I take, I breathe in you. Yeah, waves of mercy, waves of grace. Everywhere I look, I see your face. Your love has captured me. Oh my God, this love, how can it be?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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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Every move I make, I make in you. You make me move, Jesus. Every breath I take, I breathe in you.